병원에 찾아갈 시간이 또 없는 분들을 위해서 비대면 진료도 하시나요?
비대면 진료도 하고 있고요. 비대면 진료 플랫폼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이제 코로나 상황에서 이런 탈모를 좀 전문으로 보시는 의사 선생님이 없는 지역에 계신 분들은 일차적으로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은 얘기를 많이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탈모 관리 플랫폼 MO 모델 태린입니다. 탈모 전문가에게 직접 듣는 탈모 관리 정보, 모림고수를 찾아서 헤어나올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스트레스 받는 우리 천만 탈모인을 위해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등모의 길로 이끄는 원장님이 계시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럼 네 번째 모림고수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무모함을 넘어 일 퍼센트의 생착률까지 챙기신다는 말씀을 듣고 달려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간단히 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네, 저는 뉴헤어 모발 성형외과의 김진오라고 합니다.
탈모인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모으고 모아 전문가에게 질문하는 시간! 날씨가 추워지니까 갑자기 머리가 빠지는 것 같아요.
네.
이거 탈모인가요?
환절기 때 머리가 빠지는 분들이 꽤 많아요.
네.
특히 가을에서 겨울 넘어갈 때가 많은데 휴지기 탈모라고 불리우는 증상인데 몸이 면역력이 떨어져서 생기는 증상이에요.
음.
왜 코로나 걸려서 탈모 걸렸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어, 네.
그런 탈모와 사실 비슷해요. 코로나도 몸이 굉장히 스트레스 상황에 놓이면서 일시적으로 빠지는 거거든요.
아,
그런 계절적인 요인으로 빠지는 거는 사실 건강만 회복하시면 다시 회복됩니다.
다시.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오. 탈모약은 언제까지 먹어야 하나요? 혹시 탈모약이 내성이 생기진 않을까요?
지금 유전성 탈모에 대해서 보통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는 건데 디에이치티라는 우리가 탈모 원인에 계속 노출되는 거기 때문에 약을 먹으면 이제 그걸 가려줬다가 약을 끊으면 다시 노출되는 거라 사실 머리에 관심 가지는 동안은 사실 계속 드시는 게 좋기는 해요.
아,
고혈압이나 당뇨처럼 평생 관리하는 질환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성이 생기진 않아요.
음.
일종의 저는 선크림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선크림 우리가 내성 안 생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모발 이식 후에 머리가 혹시 곱슬로 변하는 경우도 있나요?
처음에 이제 모발 이식을 하면 이 이식모라는 거는 몸에서 한번 떨어졌다가 들어가는 거예요, 몸에. 그래서 엄청난 스트레스 환경에 노출된단 말이죠. 사람으로 따지면 물에 한 몇 시간 빠져있다 꺼낸 거예요. 강한 모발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문제 없어요. 그대로 잘 나요. 근데 모발이 스트레스 환경에 되게 취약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
근데 그런 사람들은 모발이 나중에 이제 직경을 딱 보면 한쪽이 찌그러지면 덜 자라는 쪽은 천천히 자라고 빨리 자라는 쪽은 이렇게 자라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곱슬거리죠. 염색하거나 탈색 많이 하면 난 막 곱슬 거친 머리카락 있잖아요.
네.
그런 머리카락처럼 막 날아갔다가 시간이 일 년, 이 년 지나면서 자기 모발로 회복합니다. 네.
음.
탈모인들의 흔한 이제 스타일링 짤이라고 해서 저희가 준비를 해왔는데요. 그래서 이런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그렇죠. 이게 공여부 우선설 뭐 이런 말이 있어요. 뿌리의 문제냐 밭의 문제냐. 땅은 문제가 없는데 얘들이 문제였으면 이제 얘네들만 없어지겠죠. 밭의 문제면 이걸 가져와서 이식을 해도 얘도 죽어버릴 테니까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느 것일까 했는데 밭의 문제보다는 이제 이 머리의 문제였던 거예요.
음.
이 앞에 있는 머리일수록 디에이치티라는 탈모의 원인 물질인데 그게 굉장히 강력하게 작용하고, 근데 여기 있는 애들은 그거 굉장히 강한 애들이죠. 그래서 탈모가 많이 진행된 분들도 옆하고 뒷머리는 남아있죠. 제일 늦게까지도 남아있는 모발입니다.
어.
그 탈모가 진행된 분들이 이제 옆머리나 뒷머리를 길러서 덮어서 가리시는 형태로 많이 하죠. 근데 많은 분들이 뭐 그걸 또 비하하기도 해요. 디제이 디오씨 노래도 있었죠. 브루스 윌리스나 마이클 조던이 머리를 깎는 이유는 탈모를 가리기 위함이죠.
음.
그리고 가장 탈모를 쉽게 감출 수 있는 방법이에요.
아.
빡빡 미는 게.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쉽지 않아요.
어. 음.
저도 한번 밀어봤는데, 네, 저도 운전할 땐 좋더라고요.
오, 진짜요?
시비가 없어서 창을 내리고 이렇게 쳐다보면 저쪽 아저씨가 나를 안 쳐다봐요. 그리고 사람들이 일단 다 경계해요. 사회적인 분위기가 그렇게 깎는 사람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탈모를 가리려는 헤어스타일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음. 음. 탈모도 이 완치 판정이 있나요?
흉터성 탈모라든가 어떤 피부병에서 생기는 탈모는 완치 개념이 있죠. 질환이 치료되면서 탈모가 없어지니까. 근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유전성 탈모, 남성 탈모, 여성 탈모에서는 계속 관리해줘야 돼요. 귀찮긴 하고 힘들지만 지속적으로 우리가 관리해야 되는 질환으로 인식을 하시고, 머리에 신경을 안 쓰게 되면 관리 안 하셔도 되죠. 내가 어느 순간 아, 됐어, 지쳤고 나 이제 관리 안 해도 돼.
음.
그럴 때 이제 중단하시면 되는데, 젊은 시기에는 좀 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이십, 삼십 대 분들은 장가가기 전까지, 시집가기 전까지 열심히 해보자 라고 얘기 드리고요.
음.
장가가고 시집을 가잖아요. 그럼 또 잠깐 뭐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애가 학교 가기 전까지는 좀 해보자.
음.
그리고 또 그 다음 단계는 애기 시집 보낼 때까지는 제가 사실 끌고 가는 비결이거든요. 근데 이걸 다 얘기하면서 아, 이거 안 되는데.
어.
<laughs> 결혼하고 나서 문제가 언제 한번 후회가 오냐면 애가 한 여덟, 아홉 살 되잖아요. 학교를 가는데 아빠를 학교를 못 오게 해요.
아.
아빠가 그걸 느끼어서 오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계속 관리했어야 되는데 내가 못했구나.
음.
요, 요때가 제일 많아요. 딸 가진 아빠가 특히 많습니다. 그거는.
아. 원장님만의 탈모 관리 비법 이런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모낭 주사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모발 이식도 있고 두피 문신도 있고 아주 많은 치료법이 있고 사람마다 그거에 대한 반응은 다르단 말이죠. 그리고 한 가지 치료에서 반응이 없을 때 실망하지 말고요.
음.
다음 치료를 할 수가 있고 또 그 치료를 약간 섞을 수도 있고요. 관리샵이나 샴푸 사용하시면서 삼 년, 오 년 그때가 골든타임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아까운 거예요. 다 지나고 나서 나타나시면 조금 진짜 아쉬워요. 다양한 치료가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일단 진단을 먼저 받으세요.
네, 오늘은 뉴헤어 모발 성형외과의 김진호 원장님과 함께 겨울철 탈모부터 모발 이식 후 문제점까지 정말 다양하게 알아봤는데요. 보시는 분들도 그렇겠지만 저 또한 좀 궁금했던 점들이 굉장히 많아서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원장님 어떠셨어요?
또 좋은 질문 주셔서 제 의견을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 가셔서 좋았습니다.
탈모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